제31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말씀이 참 한 구절 한 구절이 마음에 감동이 되는 그런 귀한 말씀들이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강하고 담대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의 표제어를 보게 되면 다윗의 시입니다. 그리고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시편을 보게 되면 이 표제어가 먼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이제 오늘 이 표제어도 곧 다윗의 이 신앙의 고백이죠. 그 신앙의 고백이 공동체가 함께 노래로 부르게 되는, 찬양으로 부르게 되는 그런 공동체의 고백이 된 귀한 시들입니다. 오늘의 이 시는 특별히 다윗이 피해야 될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오직 하나님이 자신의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라는 그런 간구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 그런 귀한 말씀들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많은 문제를 겪으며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어떤 문제는 쉽게 쉽게 해결될 수도 있겠지만 또 어떤 문제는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답이 없는 경우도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또 어떤 문제는 해결하고 하려기보다는 피하는 경우가 더 나은 경우도 또 우리가 경험하면서 살아갑니다. 무엇이 정말 중요한 것일까? 이런 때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 그것은 어디로 피하느냐, 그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죠. 네, 어떤 문제를 만날 때 우리가 어디로 피하느냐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우를 피하려다가 호랑이를 만나는 것처럼 작은 어려움을 피하려고 하다가 잘못된 곳으로 피하게 되면 더 큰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도 허다하기 때문입니다. 다윗도 역시 피해야 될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그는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았습니다. 자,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그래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아멘. 자, 다윗은 피할 곳을 제대로 찾았습니다. 하나님 여호와께 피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자신을 부끄럽지 않게 해달라라고 또 기도합니다. 그리고 공의로 자신을 구해달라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견고한 바위, 또 구원하는 산성이 되어달라고도 기도를 하고 있지요.
그리고 3절에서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아멘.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산성이 되어주시니 그러므로 주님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자신을 인도하고 지도해달라라고 기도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명예를 생각하셔서라도 자신을 도와달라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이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면 결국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누가 되는 일이지 않겠습니까? 제발 자신을 내버려 두지 마시고 자신을 도와달라, 지도해달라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겠습니까? 절체절명의 위기의 상황에 처해 있는 것이죠. 원수들이 그를 잡기 위해서 그물을 쳐둔 곳에 걸려서 지금 힘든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찾으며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모든 것을 다른 곳이 아닌 다른 곳에 피난처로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피난처를 삼고 모든 것을 완전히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며 의지하면서 나아가고 있는 다윗의 모습이 참 우리에게 많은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는 또 이렇게 기도합니다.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아멘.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합니다 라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우리가 좀 익숙하지 않습니까? 나의 영을 주님의 손에 부탁합니다. 아버지여, 나의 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죠. 나의 모든 걸 아버지 하나님께 맡깁니다. 부탁합니다. 다윗도 역시 사람의 생명이 오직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하나님께만 좌우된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자신의 생명 전부를 맡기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을 되돌아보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섭리하시고 다 치밀하게 계획하시고 인도해 주셨음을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네.
자, 계속해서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은 자신이 왜 하나님께만 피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자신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한다. 여호와를 의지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가 무슨 말이겠습니까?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죠. 그들을 미워한다. 다윗은 원수들은 어떤 가치도 없는 우상들을 섬기지만 그러나 자신은 진리의 하나님만을 신뢰해 왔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기뻐한다라고도 고백합니다. 인자하심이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근거로 하는 그런 성실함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나아가는 그 다윗의 모습, 인자하심. 자, 다윗은 하나님은 그 언약을 지키시고 그의 백성을 도우시는 신실한 분이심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난 중에 있는 자신을 하나님께서 알아봐 주시고 구원해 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구원의 확신을 가진 사람만이 나의 영을 주님의 손에 부탁합니다 라는 이런 고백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것이지요. 우리도 어떤 일을 만나든지 주님, 나의 영을 주님의 손에 부탁합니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참 믿음의 그리스도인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9절 이하에서는 이제 다윗은 자신의 괴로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실 것은 확신하고 있지만 당면한 현실은 어려움이 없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고 얼마나 어려움 가운데 있었으면 자신의 시력까지 약해졌고 영혼과 몸이 쇠약해졌다라고 고백합니다. 얼마나 쇠약해졌는지 10절에서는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라고 탄식까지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심한 괴로움을 솔직하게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다윗을 더 힘들게 하는 것이 또 무엇입니까? 그의 고통을 즐기는 사람들의 시선, 또 그들의 말이 있었습니다. 11절 말씀입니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우리도 살면서 누군가 나에게 비방을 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견디기 힘들까요? 누군가 나를 모욕하고 누군가 나를 비방한다면 그게 얼마나 참기 힘들겠습니까?
원래부터 그를 미워하는 원수들이야 그냥 그렇다 쳐더라도 평소에 이웃으로 생각했던 사람, 좋게 지냈던 사람들까지 나서서 다윗을 괴롭게 하고, 친구들은 그가 처한 상황에 놀라고, 또 아는 사람들은 길에서 그를 만나면 다 피하고 외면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고통에 더해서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고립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생각한다면 얼마나 힘들고 외롭고 정말 그런 소외감 가운데 처절한 그런 삶을 살았을까. 이 다윗 자신이 느끼는 이 소외감을 주변 사람들이 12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죽은 사람을 잊는 것처럼, 자신을 잊는 것처럼 대하고 있다. 또 깨진 그릇을 버리는 것처럼 한다라고 표현까지 하고 있습니다. 처절하게 철저하게 무시를 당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자, 그러나 다윗은 그런 괴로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아멘. 자, 다윗은 이런 심각한 상황 속에서도, 이 위기 속에서도 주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고백입니까? 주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그의 주님의 얼굴을 보여달라고 기도를 하면서 자신을 조롱하는 원수들이 오히려 수치를 당하게 해달라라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두 가지 기도지만 서로 연결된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얼굴을 비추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원수들의 문제는 저절로 해결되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자, 특히 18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자, 다윗이 처한 이 문제 중에 일부는 말과 관련이 된 것이었습니다. 이 말이라는 것. 이 육체적 상처도 너무나도 아프고 괴롭지만 이 말로 받는 이 상처가 얼마나 큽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말로 주는 상처가 사람을 죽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말 한마디가 정말 사람을 죽입니다. 너무나도 고통으로 몰아넣습니다. 이 말이 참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부정적인 말을 피해야 됩니다. 부정적인 말. 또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말을 하지 않도록 각별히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 말씀 속에 있습니다. 이 다윗이 말 때문에 얼마나 상처를 받고 괴롭게 되었습니까?
우리들 또한 이 부정적인 말로 심각한 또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것을 오늘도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늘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술에는 좋은 말, 선한 말, 또 하나님 기뻐하실 만한 말을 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다윗은 이런 고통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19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 시작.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의 사람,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사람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 그 큰 은혜에 감탄하고 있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20절에서는 주께서 자기 백성을 음모와 헐뜯음에서 자신을 보호하시는 것을 감사로 고백하고 있고, 21절에서도 하나님께 그 사랑, 그 인자하심에 보여주신 것에 대해 감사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한때 다윗도 이런 흔들렸던 적, 실수했었던 적, 넘어졌었던 적이 많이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고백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믿음이 흔들렸던 적을 회상하면서 22절에서는 이렇게도 이야기하죠. 내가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내가 주님과 그런 관계가 끊어졌던 적도 있다라고 놀란 적이 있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버리지 않으셨고 그가 부르짖을 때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윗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23절, 24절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아멘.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형편, 또 우리의 처지가 어떠하든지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하나님께 더욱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만 우리가 바라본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반드시 선으로 베풀어 주시고 은혜로 베풀어 주시고 주님의 인자하심 그 사랑으로 감싸 주시고 반드시 또 그 부르짖음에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시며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시면서 피난처로 삼고 오늘 결론의 마지막 말씀처럼 강하고 담대하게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자신이 온전하게 피할 곳이 하나님에게로 뿐인 것을 알았고 진정으로 두려워할 분이 하나님밖에 없음도 알았습니다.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기다려야 한다는 것도 깨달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모든 관계 실패한 것처럼 보였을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봄으로 경외함으로 믿음의 승리자가 되었음을, 또 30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의 믿음의 조상으로 남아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사랑의 주님, 저희들도 다윗처럼 주님만을 경외하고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우리 모든 삶의 자리에서 우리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또렷하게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에 있는 크고 작은 일들이 우리의 신앙의 걸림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넘어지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한 교제 가운데 함께하는 생명의 줄인 것을 확인하는 오늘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이 새벽에 깨워서 주님께 부르짖고 찾는 우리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걱정, 근심, 두려움, 모든 문제는 떠나가고 사라지고 해결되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전적으로 주님을 바라봅니다. 전적으로 주님을 신뢰하며 의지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담대하게 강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남미 지역 멕시코 라준영, 방주일, 우리 아르헨티나 김우진, 박경희, 강리안, 이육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라준영 선교사님께서 기도 제목을 주셨는데 우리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성탄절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귀한 이 행사를 통해서, 이 성탄절 통해서 많은 영혼이 주께 돌아올 수 있도록 또 우리 함께 기도로 많이 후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우리 교회에 이제 담임 목사님 부임과 취임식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함께 더 마음과 뜻을 합하여서 기도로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바라고, 또 우리 담임 목사님 또 잘 부임하셔서 우리 교회가 더 건강한 교회, 하나님께 칭찬받는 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또 우리 함께 우리 성도님들 늘 깨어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또 연약함 중에 아픔 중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회복시켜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고 또 모든 문제도 해결되어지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또 우리 모든 유아 유치, 유초등부, 중고등부, EM, KM 모든 청년들 다음 세대를 위해서, 또 우리 모든 기관 위해서, 또 우리 모든 구역들을 위해서도 함께 합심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가정 구원의 역사와 또 우리 사업장 일터 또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필요를 채워주시고 또 더욱더 큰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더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사업장 될 수 있도록, 영광 올려드리는 사업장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이 시간 또 우리 함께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 합심으로 주님의 이름 세 번 외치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